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위아래로 불안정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삼성중공업과 관련해 역대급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거침없던 국내 증시의 공매도와 환율 리스크로 인한 변동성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주짐들 또한 대응이 어려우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결국 그간 시장에서 우려해왔던 공매도 문제가 시장 전체를 어지럽히고 있다는 건데 자 코스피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던 상황에 이번 달 들어 공매도 대차장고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며 125조 원을 돌파한 데 이어 공매도 장고가 13조 원을 넘어서며 양극화 현상과 함께 시장의 전반적인 불안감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지수 자체만 좋은 흐름이 나오면 뭐하나요? 계속해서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이 반복될 수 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른 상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코스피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었을 뿐이지 여전히 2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 청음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이고 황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에 대응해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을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인데요. 황 실제로 지금 삼성중공업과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이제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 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자, 아무래도 요즘 시장도 어려운데 뭘 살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다 유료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돈을 받는 불법 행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근 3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 왔었고. 해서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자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8시경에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며 그러니까 정말 손쉽게 장 시작 전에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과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 추천드렸던 한두 종목만 빠르게 살펴보면 자 10월 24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7시 47분 경에 제가 숨겨진 이슈를 잡아내 유일 에너테크 종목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고 자 말씀드렸듯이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답장을 통해 동시에 발송을 드리면서 자 여기 보이시죠. 당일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또 이날 추천드렸던 동일 스틸럭스 종목의 경우 자그마치 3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2차 매도를 통해 무려 120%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2개에서 3개씩 잡아가면서 계좌 수익을 늘려나가고 있으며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인사 함께 간혹 가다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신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10원조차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좋은 종목들을 통해 다 같이 수익을 봐야 하는데 대가를 지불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2372번. 에 해당번호로 제 개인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제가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답장을 통해서 전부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절대 없이 종목 선정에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 과 아닌가 하는 생각이 두려워실 필요 전혀 없이 홀로 외론 썸 이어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편안하게 수익 늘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 최근 들어서 삼성중공업과 관련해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삼성중공업이 북미 지역 선주로부터 원유 운반선 두 척을 2,901억 원에 수주했다고 밝혔고, 이에 따라서 삼성중공업은 올해만 총 56억 달러를 수주하게 되면서 상선 부문에서만 83%의 목표치를 달성하게 된 모습이죠. 오해할 실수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이 56억 달러의 수준은 올해 신규 수주 수치일 뿐이지 현재까지 총 수주 장구는 자그마치 256억 달러로서 이 126척을 확보하고 있는 만큼 향후 수년간 실적 부분만큼은 걱정의 필요 자체가 전혀 없는 상황인데요. 자 게다가 미국 연료전지 벤처기업 아모지와 이 암모니아 파워팩 국내 제조 생산에 대한 전략적 제휴까지 체결을 하면서 암모니아 기반 탈탄소 기술을 실제 산업 현장에 구현해 나가면서 세계적인 탄소 중립 정책에 발을 맞춰 나가고 있는 만큼 정책적인 제약에서도 자유로워지고 있다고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만큼 삼성중공업은 앞으로 좋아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대체 어디까지 좋아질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야 하는데 최근 국내 조선소들의 증익을 견인하는 것은 단언컨대 LNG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삼성중공업의 매출액 내에서 LNG선 투입 단가의 단순 평균값만 구해 보더라도 내년 4분기까지 2억 5천 100만 달러 규모로서 약19% 가량 상승이 예상이 되고 현재까지 추정되는 잠재 발주 규모만 놓고 보더라도 총 301척에 달하며 약 130척 규모가 연내 FAD를 확정한데다가 타 프로젝트들도 29년에서 31년 사이에 가동 예정인 상인 만큼 발주가 집중되면서 선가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삼성중업의 예상 매출 고점 또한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나 잡고 대응해 나가는 게 맞을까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삼성중업은 공 폭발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수주랠리를 통해 매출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사황이고또 조선업의 경우 지금 당장의 실적보다도 향후 2에서 3년간 안정적인 매출을 담보로 하는 수주잔고가 훨씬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자그마치 256억 달러의 수주잔고를 확보하고 있는 만큼 상승하락을 논하기보다는 어디까지 갈지의 포인트를 맞춰야 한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최근 삼성중업이 모기업에 보진까지 서며 수주를 맡기는 등의 행보를 바탕으로 보았을 때, 물론 삼성중업 측에서 인수합병 가능성이 없다는 뉘앙스를 풍기긴 했지만, 이 증권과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흘러나고 오 있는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다만, 그 과정 속에서 또 세력들은 기사탄 한 줄만으로도 주가를 위아래로 요동치게 만들 것이고, 그로 인해 피해를 보시는 주주님들이 많아지실 수밖에 없겠죠. 이 같은 소식들도 결국에 외인과 기관 세력들보다 개인 투자자들이 알수 있는 정보의 양과 속도 자체가 차이가 나다 보니 늘 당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자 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나섰는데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들로 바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이 대신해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삼성중공업 주주 무료소통 정보채널을 개설해 각종 비공개 자료를 비롯한 인수합병 관련 소식들을 한발 빠르게 공유해 드림과 동시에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며 실제로 이미 수천 분의 주주님들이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고 계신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삼성중고업 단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진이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6797-2372번. 0 1 0 6 7 9 7 2 3 7 2번 해당번호로 제 개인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삼성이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11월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 전 종목을 바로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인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네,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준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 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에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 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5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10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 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발 빠르게 문쳐주셔서 25년 남은 기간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